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오늘 제가 비교할 제품은 바로 입문자용 미니 수조 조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작은 수조에 어울리는 어항용 미니 조명 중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조명, 물생활 하는데 필수 품목이죠. 물멍을 하는데 있어 조명의 유무는 하늘과 땅 차이인데요. 밝은 조명과 함께하면 보다 수조 안의 사물이 또렷이 보이고 시선을 집중하게 만들어 아주 매력적인 물멍을 할 수 있답니다. 어떤 조명을 쓰냐에 따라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도시 밤거리 느낌도 낼 수 있고 시골 오솔길의 가로등이 켜진 아늑한 느낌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조명을 응용해 이렇게 일출 모습도 연출할 수 있고요. 디자인이 훌륭한 조명은 수조를 더욱 고급지게 만들어주며 또한 수초항에서는 수초의 성장에 아주 큰 도움을 준답니다. 이번에 준비한 미니 조명은 총 10종이며 제가 갖고 있던 3개 제품 외에 미니 조명 중 네이버에서 판매량이 많은 제품 위주로 구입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트 1 모델별 언박싱 및 스펙 정리, 파트 2 모델별 디자인 및 성능 비교, 파트 3 총평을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모델별 언박싱 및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1번 타자 칸후 모델입니다. Made in China이고요. 1.4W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품 구성은 본체와 USB 전원선이 있고 220V 플러그는 아쉽게도 포함되어 있지 않네요. 역시 저렴한 모델이라 그런지 플라스틱 소재나 마감 처리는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높이와 방향 조절은 불가합니다. 다음 모델은 판매량 1위의 아마존 AMZ-7 모델입니다. Made in China이고요. 2W 모델이며 추천 어항 사이즈는 20에서 40cm입니다. 제품 구성은 본체와 아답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높이와 방향 조절 가능하며 등커버는 화이트의 깔끔한 하이 글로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모델은 싸다군 스팟 조명입니다. 큰 박스에 담겨 배송되어 왔는데요. 물갈이재와 바닥재 샘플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품 구성은 본체와 USB 전원선 그리고 아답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조에 투명한 아크릴 고정대로 고정할 수 있고요. 높이 조절, 방향 조절 가능합니다. 등커버는 블랙 유광 하이 글로시에 무광 패턴으로 되어 있어 아주 고급져 보입니다. 제품 소재나 디자인, 마감 품질은 가격에 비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무게는 상당히 묵직한 느낌이 드는데요. 등커버 재질이 궁금하네요. 메탈 같기도 하고 플라스틱 같기도 하고. 자, 자석을 대어 보겠습니다. 등커버는 플라스틱 재질이네요. 중국 제품이고요. 제품 박스에 제품 스펙이 적혀 있지 않아 인터넷 여기저기 찾아보니 5W였습니다. 다음 MOBYDICK의 L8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Made in China고요. 3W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성은 아답터와 본체로 구성되어 있고요. 등커버는 메탈 재질 같은데 역시 플라스틱 재질이네요. 싸다군 스팟 조명과 비슷한 느낌의 조명인데요. 조명 부분의 크기가 꽤 차이가 나네요. 다음 모델은 아마존 AMZ-L9 모델입니다. Made in China이고요. 6W 모델입니다. 아답터와 본체로 구성되어 있고 등커버는 AMZ-L7 모델과 마찬가지로 화이트 high glossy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모델은 노블의 LED-203L 모델입니다. 역시 차이나 모델이고요. 8W 모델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댑터와 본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터치식 전원 버튼이고요. 살짝 그레이톤이 느껴지는 화이트 무광 등커버인데요. 재질이나 마감 처리가 상당히 부실해 보입니다. 다음 모델은 그로비타의 CX-SP 모델입니다. 터치식 스위치에 청색 흰색의 램프입니다. Made in China이고요. 4.3W 모델이며 사이즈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답터와 본체로 구성되어 있고요. 거치식 고정대이고요. 투명한 아크릴에 화이트 high glossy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명한 아크릴이 커버를 감싸고 있어서인지 외관이 상당히 깔끔해 보이네요. 다음 모델은 UP코리아의 CH-300 모델입니다. Made in China의 8W 모델입니다. 외관은 깔끔한 화이트 high glossy로 되어 있고요. 아답터와 본체로 구성되어 있고 거치대가 조정이 가능해 최대 35cm 수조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케아의 NAVLINGE 스팟 조명입니다. Made in China의 1.9W 모델입니다. 이 조명은 어항 조명이 아닌 집게형 독서등인데요. 은은한 분위기에서 물멍하고 싶을 때 사용하려고 전에 구입했던 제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선수는 제 영상에서 가장 많이 출연했던 아쿠아렉스의 F6 모델입니다. 역시 비싼 모델답게 스티로폼의 케이스에 담겨 있어 안전에 많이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Made in China이고요. 와, 오늘 비교 제품은 100% 차이나 제품이네요. 아크릴 고정대 심플한 외관의 모습입니다. 제법 묵직한 게 메탈 재질로 예상되는데요. 현태까지 메탈 재질로 알고 사용해 왔는데 플라스틱 재질이었네요. 와, 이렇게 10개 조명을 펼쳐놓으니까 엄청 어수선한데요. 얼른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가격은 칸후 모델이 가장 저렴하고요. 아쿠아렉스 모델이 가장 비쌉니다. 다음 소비전력 역시 칸후 모델이 가장 낮고 아쿠아렉스 모델이 가장 높습니다. 노블 UP 모델 8W로 높은 편이고요. 다음 권장 수조 사이즈입니다. 칸후 모델의 경우 와트수나 사이즈가 작아 루프통에도 적합해 보입니다. 다음 전원 스위치 타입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터치식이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다음 색상 선택 기능입니다. 저가형 모델인 아마존 AMZ-L7의 경우에는 무려 3가지 컬러 모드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노블 그로비타 모델은 화이트 블루 혼합 모드 혹은 블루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UP 모델은 화이트 블루 혼합 색상입니다. 이케아 제품 같은 경우에는 누런빛이 좀 나서 옐로우로 적었습니다. 높이 조절 기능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파트 2 모델별 디자인 및 성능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2에서 알아볼 항목은 첫째, 밝기 비교, 둘째, 설치 후의 디자인 비교, 셋째, 발열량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도계를 이용해 각 모델별 밝기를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5큐브 수조 기준으로 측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싸다군 스팟 조명의 광량이 너무 높게 측정돼서 다시 살펴보니 스팟 조명이라서 5개의 LED 전구가 전부 조도계의 중앙 측정부에 집중되면서 광량이 어마무시하게 측정되더라고요. 10W의 가장 전력이 높은 아쿠아렉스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쿠아렉스는 빛이 분산되면서 수조 주위까지 밝게 비춰주는 반면에 싸다군 조명은 중앙 지점에 빛이 집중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에 빛이 집중되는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별도로 판매 중인 확산판을 구입해 설치해 주시면 일반 조명과 같은 효과를 내실 수 있을 거예요. 뒤에 광량 측정표를 작성할 때 스팟 조명은 따로 표시를 해둘 테니 감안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조명을 구입할 때 디자인을 가장 중요시 하는데요. 그럼 이제 실제 수조에 설치했을 때의 모습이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큐브 어항의 네이처 샌드의 레드 더블과 아마존 인조 수초로 수조를 세팅한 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블루 색상이 들어간 조명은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그런지 실제보다 훨씬 블루 색상이 강하게 보이니 참고해 주세요. 자, 한 번에 모아서 이미지 보여드려 볼게요. 다음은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다음 발열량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켜고 10분 경과 후 1시간 후, 6시간 후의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실내 온도는 26도입니다. 모비딕 모델의 경우에는 표면이 거울처럼 레이저를 반사해 정확한 온도가 측정되지 않아 위에 비닐을 덮은 후에 측정했습니다. 자, 그럼 성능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밝기입니다. 일반 조명 중 역시 10W의 아쿠아렉스 모델이 가장 밝았고요. 노블 모델의 경우에는 20럭스로 되어 있는데요. 25큐브 밖으로 조금 튀어나와 손해를 조금 봤습니다. 아마도 UP 제품과 거의 비슷할 것 같고요. 역시 와트수가 가장 낮은 Canhu 모델의 밝기가 가장 약했습니다. 스팟 조명 계열에서는 싸다군 조명이 가장 밝았고요. 그 다음 발열량 살펴보겠습니다. 계속 작동시킨 상태에서 10분, 1시간, 6시간 후의 온도를 측정해 보았고요. 공통된 특징이라면 와트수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았고요. 하지만 눈여겨볼 점은 비록 와트수가 높다고 하나 LED 칩 간의 간격이 넓을수록 조명의 알루미늄 방열판이 열분산을 잘해 온도가 그리 높게 올라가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LED 칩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싸다군, MOBYDICK, 아쿠아렉스 제품의 온도가 상당히 높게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외도 있는데요. 노블 모델의 경우에 넓게 배치되어 있음에도 온도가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자, 그럼 모델별 평가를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비교를 하면서 측정값들과 가격, 그리고 디자인, 소재, 마감 처리, 작동 편의성 등 제 개인 취향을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 보았는데요. 평가 점수가 높은 만족스러웠던 모델 순서대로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1위는 95점의 아마존 AMZ-L7 모델입니다. 무려 3가지 모드의 색상 선택이 가능해 다양한 분위기의 수조를 감상할 수 있으며 터치식이라서 전원 on off 및 색상 선택이 편했습니다. 발열량도 적고 괜히 판매량 1위를 하는 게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대신 케이스에는 20에서 40cm 어항용이라고 적혀있는데요. 밝기는 약한 편이라서 20에서 최대 25cm의 작은 수조에 어울리는 미니 조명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입문자 분들께는 딱인 조명 같습니다. 후기를 보니 가끔 불량 제품도 있던 것 같던데요. 받으시자마자 이상 유무 확인하시는 후에 불량 있으면 교환 받으시길 바랄게요. 다음 2위는 92점의 싸다군 스팟 조명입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고요. 13,300원에서 나오기 힘든 소재 마감 처리 수준이 아주 높은 모델이었습니다. 인테리어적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밝기 적당하고 자유자재로 높이 및 방향 선택 수월하고요. 대신 아무래도 스팟 조명이다 보니 발열량은 꽤 있어서 수초항이나 장시간 조명을 켜둬야 하는 어항보다는 저처럼 물멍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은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3위는 90점의 그로비타 CX-SP 조명입니다. 우선 디자인적으로는 투명한 아크릴에 화이트 기반의 아주 깔끔한 외관이고요. 발열량 적으며 무엇보다도 좋았던 점은 조명 헤드 상단에 터치식 조작 버튼이 있어 조명을 조작하기가 10개 제품 중 가장 편했습니다. 다음 4위는 88점으로 저희 메인 조명인 aquarex F6 모델입니다. 슈바트의 고가 제품답게 밝기가 가장 밝으며 메탈 느낌이 나는 블랙 계열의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 아주 제 맘에 드는 스타일입니다. 발열 온도는 높은 편에 속해서 장시간 조명을 켜지 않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가장 비싼 편이라서 입문자 분들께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흠이네요. 다음 5위는 80점의 UP코리아의 CH-300 모델입니다. 8와트 모델로 밝기가 좋으며 좌우 거치식 조명입니다. LED가 넓게 분포되어 있어 장시간 작동시켜도 발열량이 아주 적어 수초항에 딱 맞는 조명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조명을 켜놔야 하는 수조가 아니라면 입문자 분들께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등커버 걸이식 조명은 제 개인적으로 두 가지가 불편해서인데요. 첫째는 저 같은 경우 미니 수조를 운용하다 보면 사이판으로 환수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바가지로 환수할 때가 많은데요. 수면 위에 조명이 가로막다 보니 조명을 뒤로 이동시켜 환수해야 해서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둘째는 측면에 이렇게 거치식으로 고정되다 보니 콩돌을 돌리거나 하면 물이 튀어 몇 달간 사용하다 보면 눈에 잘 띄는 거치대 쪽에 누렇게 때가 끼면서 딱딱하게 굳어 자주 청소를 해주기가 상당히 귀찮더라고요. 다음 6위는 75점의 IKEA NAVLINGE 조명인데요. 마치 수조에 블랙 워터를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을 얻을 수 있는 조명인데요. 일반 조명과는 색다른 느낌의 수조를 감상하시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실 두자어항에 아쿠아렉스 모델과 이케아 조명을 같이 설치해 기분에 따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등장하는 4개 모델은 공동 10위의 60점으로 제가 테스트하면서 별로라 느껴 추천드리지 않는 조명입니다. 일단 MOBYDICK 조명은 와트수에 비해 발열이 너무 심하고요. 비슷한 가격과 스타일의 싸다군 조명에 비해 제품 퀄리티가 많이 떨어져 보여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전원 버튼도 조명의 뒤쪽에 있어 껐다 켰다 하기 불편했습니다. 둘째로 아마존 AMZ-L9 모델은 테스트하면서 아주 안 좋은 점이 발견되었는데요. 바로 등가스에 빛이 통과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렇게 빛이 통과하게 되면 물멍할 때 시선에 방해가 되고 또한 빛이 새어나오면서 아주 싼티가 나게 된답니다. 모비딕과 마찬가지로 전원 버튼이 조명의 뒤쪽에 있어 껐다 켰다 하기 불편했습니다. 셋째로는 노블 203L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LED 간격이 넓게 배치되어 있음에도 방열판이 부실한지 발열량이 상당히 높았고요. 무엇보다도 소재 자체가 싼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마감 처리나 완성도도 많이 떨어져 보여 저한테는 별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Canhu CH-L5 모델은 저렴하면서도 사이즈도 가장 작아 베타를 키우기 위한 물통이나 최대 20큐브 어항에 적합해 보이는 조명인데요. 저렴한 대신에 USB 전원선을 전원에 연결할 수 있는 플러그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 점수가 많이 깎였습니다. 여유 충전기가 없어 핸드폰 충전 중에 조명을 켜려면 교체하며 테스트하려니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별도로 사용하려면 추가로 플러그 구입 비용도 들게 되죠. 자, 오늘 이렇게 10가지 미니 조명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조명의 발열은 그동안 와트수가 높을수록 당연히 뜨겁겠지 하면서 별 신경을 안 썼는데요. 테스트하면서 실제 손을 대어보면 뜨거운 모델의 경우 3초 이상 대고 있지 못하겠더라고요. 아마도 하이 글로시 제품이 많아서 적외선 온도계가 실제 온도보다 적게 측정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전까지 조명은 무조건 밝을수록 좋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이번에 비교 영상을 만들며 보니 비록 밝기는 약하더라도 은은한 나름의 멋이 있고 각각의 조명마다 고유의 느낌이 있어 조명을 켠 어항 자체의 모습은 모두 좋았습니다. 추후 기회가 되면 고가의 조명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오늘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빠이빠이.